하체하고 축구까지? 와.
이게 운동하는 사람이라 할 수 있지. 넌 뭐냐?
아, 나도 같은 날 하체 두 번, 하체는 할 수 있어. 다음 날 못하는 것 뿐이야.
와, 센 척.
나랑 하체 해야 되는데. 도망 다녀야겠다.
형 뒤에 뛴다. 재밌어.
어? 파추?
씨발라. 너 어제 2대 한 판하고 잘라 그랬는데 안
오늘 파추. 아, 나 그거 확인하니까 니 방 나갔던데?
그랬어?
어. 그렇게 높이 달렸어. 너 구단가치 언제 200조 찍었냐? 이 새끼 현질 존나 쪘나 거의 100조더만.
아니 어제 벨링엄 은카. 아니 어제 벨링엄 은카. 아니 55조 대인 거 살라 그랬는데 더 내려갈 것 같은 거야.
어.
기다리니까 90조가 되대?
어.
그럼 강화했지 씨발. 은카 50조에서.
아, 그래? 100조던데 그거?
어제 강화돼 있잖아.
은카? 아, 그렇네.
아 근데 또 오늘 확인했거든?
왜 이렇게 떨어졌어?
떨어졌지. 강화부터 끝났어.
어제 재윤이도 25 토트 덴벨라 떠가지고 그걸로 강화해가지고 7억 벌었더니 7조.
나 오늘 40조 본다.
왜? 현질하게?
아니?
현질, 아, 아니 현질 안 하고 강화하던데? 나 오늘 현질했거든?
나 강화 진짜.
27조 먹었어. 27조 현질했는데.
금카, 아니 은카 강아시 40조.
뭐 했는데? 뭐 샀어?
그거 14만 원짜리 있잖아. 그거 금고.
요새 금고 많이 사더라.
그거 금고 샀는데 거기서 27조 먹었어.
나도 멤버십으로 그거 하나. 하나 아깝네.
어, 그러니까.
때려.
하나는 8조, 하나는 17조. 아, 25조구나. 이렇게 먹어가지고. 17조 뜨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 와, 이게 떴네.
나 17조.
또 어.
신비 피로군.
그게 맛있다니까.
어.
그래서 올라간 거야. 애들 다 금고 사니까. 돈이 존나 풀렸잖아.
아, 맞아. 나 구단가치 100조야, 이제. 나도.
존나 많이 올라왔네.
나도 이제 100조야.
나 이제 한 180 줬나?
키미 사면은, 키미랑 이런 슐로터백 이런 데 사면은. 까바좀 하지 마. 아, 키미 좋아 보이더라고. 베켄바워 바로 팔았잖아.
왜? 아, 내가 베켄바워 좋던데.
좋은데, 내가 마테우스랑 베켄바워거든?
미넨? 아, 그게? 미넨이 이 새끼였나?
어.
대현이?
나 독일 물량 벌.
아, 존나 웃겼다.
고민 안 해. 슛 얼른 찰지. 각 보이면 차는 거야, 그냥.
아, 요즘 제 똑사기던데.
그러니까. 크로스 메타가 죽어버려가지고. 이제 타겟터가 너무 쓰레기 됐어. 그래서 나 스트라이커 밀러 쓰잖아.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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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어, 토마스 밀러, 토마스 밀러. 존나 사기야. 라인 개죽여놔, 걔가.
아, 밀러 좋아. 아니, 약간 침투 아니면은 패스 좋은 애가 돼.
맞아, 맞아. 체감 좋거나.
리턴 존나 줘야 돼.
어, 체감 좋거나.
리턴.
어우.
아, 김승현, 와. 뭐야, 이거 왜 이렇게 하얘?
3대1이야, 3대1이야.
팔 왜 이렇게 하얘?
뚱.
됐다.
혼자 해야지.
와, 현수 좆된다 근데. 죽인다.
아, 릴스 못 찍겠다 같이. 창민 너 내일 갈 거야?
어우, 어.
아, 내가 깜장색 수비 좋다. 준성이도 있고.
김창승 다 수비수네. 아니, 승현이 윙어지.
수비지지. 윙 안 한 지가 얼마나 됐어.
아니야, 요즘 파초에서 윙어만 봐.
내가 안 가서 그래.
저번 주가 진짜 승현이 날라다녔어.
승현이 상대 좀 들어보고 만만해가지고 엄청 날뛴 거야.
저번 주가 오늘은 개말렸지.
아니, 많이 못했나? 아저씨들이야 아저씨?
오늘은 진짜 잘했어. 상대가 다 선출이었어 상대가.
우와.
내가 안 가서 그래.
아 진짜 잘해.
아니, 저 공만 따라다녀가지고.
남달라. 공이 안 뺏겨. 족같더라고. <laughs> 진짜 족같더라고.
I'm Turkish boy.
너 왜 너가 족밥임을 인증해?
어 맞아. 아 저 족같다 <laughs> 이러면서.
아, 그래도 할만하더라 뭐 해줘야지.
아 안돼 안돼 너무 잘해. 맞아 족같다. 선출은 선출이구나 이러면서.
어우.
민재 열받았죠? 민재 열받았죠?
빡쳤죠? 민재 중얼 차요 이제. 민재 come down come down come down.
아, 왜 이렇게
야, 야, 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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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5분.
나랑 볼 찰래 대윤아 넘어가서.
아니, 나 다음 카메라 봐봐.
오!
어디 뭐였어?
5분.
쉽게 쉽게. 성아 너가 뛰어야지 너가. 고고고고고.
우와, 뭐야?
우와!
잡기술 존나 하네.
노린 거예요?
약간 아다리 같은데.
아, 이건 돌려봐야 되겠다.
정말 토끼 마냥 꽁친 거지. 형 시간 되면 말해줘.
7분이에요?
7분? 아,
아, 지금 6분이에요. 7분에 말해도요?
아니 6분, 6분.
6분이에요, 지금. 지금 6분. 12분 게임이에요, 지금.
13분. 어, 힘들어.
멘트 봐줘, 멘트 봐줘. 아, 발가락. 안돼. 아, 너 고개 들어.
와!
오.
오이씨.
오.
안돼, 민재.
오, 원터치. 좋아. 오, good.
야, 성환 씨, 고장났다. 야, 성아, 너 공격이지? 너 0점 조절할 줄 모르지? 아니. 저거 죽이더라, 죽이더라.
아, 까비. 야, 나왔다, 나 나왔다.
줘야 돼.
들어가.
받아줘.
아니, 수비.
아, 물 드실래요?
먹고 와서 감사합니다.
어.
오, good.
오.
어, 쏘리.
와우. 진짜 패딩 날 뻔했어. 오.
야, 성아 역전 조절 존나 못하네 진짜.
컨트롤. 오케이, 현수, 현수, 현수. 민재 톡 띄우면 돼, 톡. 아 민재 소리. 주성해야 돼. 그래서 반대 있어. 바쁘 있다, 바쁘.
와.
화끈하십니다.
멋있다.
와.
아, 매너볼 뭐야?
Fuck you. 내 원래 fucking 해야 돼.
안 되지? 안돼 안돼. 아, 미안.
안 튀어나간다니까.
되니까 안 나간다. 컨트롤. 아, fuck man.
전혀.
인사이드, 인사이드.
왔다 갔다 하면서 해 받아주라.
어, 뭐야?
가운데 가운데.
나이스. 다 뒤에 있어, 다 뒤에 있어. 하이, 헤이. 창, 창, 창.
됐다, 우리 거. 아, 나
형 가운데.
창 바짝, 창 바짝.
오.
오.
붙어.
아니 왜?
와! 뒤진다 진짜 김효빈. 뭘 왜 이래? 의족이지.
나오면 끝.
와. 오. 어이, 깨비. 오.
종료.